네, 자, 이어지는 상품은 깐깐 송도순 며느리 김치입니다.
네.
예. 저 인사부터 좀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아유, 어서 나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반가워요. 예.
아, 송도순 씨 나오셨어요.
예. 제 며느리예요.
아, 예, 며느님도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국민 며느리 최자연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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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가 저보고 국민 며느리. <laughs> 근데요, 김치 좀 하니까 뭐라 그럴까.
<laughs> 네. 예.
이렇게 간이 붙는다 그럴까. 좀 그렇게 됐어요. 근데 사실은 김치를 집에서 하는 게 참 어떤 그 요리사가 한 거보다 그냥 엄마가 해준 그 집밥의 그 맛이 우리가 기대하고 원하는 맛이잖아요.
어, 예. 힘들죠? 네. 예. 네.
근데 그 별거 없더라고요.
예.
보니까 장금이도 재료를 좋은 걸 쓴 거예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브랜드를 딱 하면서 어떻게 김치를 해서 온 동네 방네 퍼주는지 우리 아들 집 팔아먹겠더라고 얘가.
네. 예. 오. 예. 오.
그래가지고 제가 김치 공장을 해버렸어요.
<laughs> 네.
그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요리 재료는 제 이름이 들어가니까 내가 깐깐을 안 떨 수가 없잖아.
아, 예. 예. 네. 예. 오.
그래가지고 이 모든 김치 재료는 제가 사러 다니고 그냥 밭에 가서 이거 벗어 배추 뜯어 먹어보고 막 사과 먹어보고 이러니까 요즘 방송에 제가 나오지 못하잖아요.
예. 오. 예. 이게, 이게 워낙 이제 깐깐하시잖아요.
바빠서.
예, 깐깐하시다는 것을 예.
아니 근데 속은 착해요.
아, 예, 깐깐한 그 송도순 씨. 그리고 또 일은 또 이제 며느님이 또 이제 다 하시는 거잖아요.
아니 뭐 다 하는 건 아니고. <laughs>
<laughs> 왜냐면, 또, 그, 그, 어, 또 어머님의 그 깐깐함을 또 맞춰서 한다는 게 또 이제 보통 이게 또 어려운 게 아닐 것 같은데.
네.
예.
어머니가요, 백 퍼센트 농산물을 딱 골라다가 저희 집에 딱 갖다 주시면 제가 이렇게 포기김치도 이렇게 딱 담고 열무김치도 딱 담고 해가지고요.
네. 예. 네. 예. 예.
여러분 집 앞에다 그냥 딱 갖다 놔드릴게요.
<laughs> 자, 일단 오늘 가져가시는 게 저는 사실 이 가격 말씀드려도 되죠.
예.
가격 너무 좋아요.
가격이 깜짝 가격이 깜짝 놀라셨죠. 제가 보니까 아직요.
예, 예. 네.
제가 브랜드를 내주고 그래도 요것이가 안 돌아가지고 아직 장사를 할 줄 모르더라고요.
예. 네. 예, 예. 아, 그러니까. 아니, 오늘 여러분, 자, 포기김치 구 킬로그램에 열무가 이 킬로그램인데요.
<laughs> 예. 글쎄 이렇게 할 수는 없는데 근데요 이게 가격보다 중요한 게 맛이 송도순이 깐깐하게 재료를 잘 고르고 우리가요 아우 무슨 어디에 배추 뭐 무슨 뭐 고냉지 배추를 해서 고냉지 배추가 다 맛있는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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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네.
내가 가서 뜯어 먹어보고 이, 이게요 정말 이렇게 보시면은요 요렇게 속이 요렇게 꽉 찬 거 어디서 누가 가져와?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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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내가 가져온다.
네.
예, 이렇게 요런 걸로 다 깐깐히 다 따져서지 뭐 괜히 뭐 어디 배추 어디 어디 파 뭐 아니에요.
오. 네. 예. 아. 예. 예.
그리고 사과도요 요렇게 탱글탱글한 거 아직까지 가지고 있는 사람은 송도순밖에 없어.
사과. 아니, 근데 저 김치에 또 이제 사과가 들어갔어요?
아, 이 김치는요 저희 친정엄마는 옛날에 김치를 배추 그 항아리 속에다 이렇게 이렇게 박으셨어요.
예. 네. 예, 예.
근데 얘는 김치를 갈아가지고 넣더라고.
오.
그러니까 그 양념에다가.
오.
그래서 니네는 그렇게 하니?
네네.
얘 엄마가 전주거든요. 저희 친정 엄마는 황해도 연안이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 둘을 합해서 하면 되겠다 해서 우리가 그렇게 하니까 온 동네방네 우리 김치 맛있다고 송도순이.
예. 네. 예. 오, 맛있어요. 진짜로.
음.
그래서 오죽하면 호면에서 연락 와서 내가 오늘 나왔잖아요.
저도, 예. 아, 진짜 김치야. 저도 맛봤습니다만, 진짜 이 칼칼하면서도 깊어요.
그치?
맛이 너무 개운하고, 예.
근데요, 이게요, 제가 저는 저만 잘하는 줄 이게 장금이 그 레시피 보니까 사과를 했더라고요.
예. 네. 예.
옛날에 장금이 할머니가 사과, 배, 포도, 자두, 복숭아 이런 걸로 하셨더라고요.
오. 예. 아, 그래요? 네. 예. 어, 그래요.
예.
자, 선생님, 저 그러면은 요거 좀 한번, 요
이거예요.
네.
보여드릴게요.
개봉해서 좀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여러분 오늘, 아, 구 킬로그램에 이 킬로그램이니까 십일 킬로그램이 가는 거거든요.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이거 아마 보시면 아, 맛이 자연스럽게 착하면서 고급 맛이구나.
네. 오, 네.
왜 김치도 사납게 하늘을 찌르는 맛이 있잖아요.
<laughs> 그쵸, 그쵸.
그리고 이거 보세요.
예.
이거를요, 차가운 걸 제가 위에다 놨어요. 왜 그러냐면 차, 차가운 기운은 아래로 내려가잖아.
네.
저거 밑에다 놓는 거는 멍청이야.
아하, 네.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이중 포장이 돼 있으니까
네.
네.
여러분 이제 어느 냄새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막아드릴 거고.
일단
예, 보세요.
야, 진짜,
포기김치.
보세요.
예.
자, 요렇게 해서 딱 담아가지고 저희가 배송이 가니까 일단 요렇게 하나,
야, 배추 속이 그냥, 어, 네.
보세요. 이게 보시면은요, 얼마나 제가 깐깐을 들어가지고, 야, 속 넣을 때 차곡차곡 잘 넣어 이래갖고,
요렇게 해갖고 둘,
네.
네,
이거 아마 드셔보시면 어떤 김치보다, 야, 이게 손맛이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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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제가 요거를 김치냉장고 안에 딱 넣으면서 처음에 그냥 딱 하나 딱
네.
넷,
맛봤을 때요.
맛있었지?
와! 진짜 맛있었어요.
깜짝 놀. 예.
예.
이게
네.
다섯.
사과 베이스가 들어가니까는요, 이게 그러니까 처음에 그냥 담갔을 때부터 집에 갈 때까지, 시오꼽치가 될 때까지 그 맛이 있는 거예요.
네. 예. 예, 예. 예. 그죠.
요렇게 하고요.
네.
지금 다섯 쪽 딱 나온 다음에 여기다 양념 쫙 요렇게 하면요.
네. 예.
저희가 안에다가 사과를 요렇게 썰어가지고 석박지처럼 요렇게 넣거든요.
와. 네.
같이.
요것도 한번 드셔보시면 그게 또 맛있고,
<laughs> 아, 진짜 맛, 예, 예.
그쵸? 예.
예, 열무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그리고요.
예, 열무. 예.
열무가 요새는요, 열무만 하나 있으면 밥
최장, 최장이
네.
비벼 먹으면 되잖아요.
난리 났어. 예, 난리 났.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요렇게 해서
근데 열무김치가요.
네.
열무를 다 씻을 때부터 색시 다루듯이 살살 다뤄야 되거든.
예. 아, 그래요?
열무는요, 심하게 다루면 얘가 풋내가 나서 못 먹어요.
예. 네.
내가 그런 거 깐깐하게 감독하는 사람이야.
오, 예. 아,
네,
예.
그렇군요. 그래서 저, 깐깐하게 그 감독하시는, 아, 그, 그, 어머님.
네.
네,
네.
그 밑에서 요거를 이제 다 이렇게 이제 만드신 거 아니에요?
네,
그죠?
근데 진짜 요거는 요즘 좀 입맛이 없잖아요. 날이 없다 보니까 요, 예, 진짜 김치
입맛 있게 해줄게, 내가.
짜자잔.
하나만 있어도 입맛이 돌아요. 예.
입, 입맛 있게 해줄게, 내가.
예, 예, 예.
입맛 있게 해줄게, 여기다가 넣어서.
예, 예, 예.
예. 자, 여기다 넣어서 김치를 다 내가 해줄게.
<laughs> 네, 예. 네.
자, 김치를 해줄게.
예.
사실이요, 김치 하나만 있으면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예.
그럼, 요거 봐.
그렇게 하나 딱 올려주세요.
요게, 요렇게 양념이 요렇게 배 있어요.
예. 네.
요게, 요 베이스가 사과가 간 게 들어가는데 설탕이 한 방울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오, 그래요. 예, 예.
이게 장금이도 옛날에 이렇게 했더라고요. 예. 사과에, 자, 자두에, 포도에, 복숭아에 이런 걸 쓰셨더라고요. 장금이 할머니가.
음.
어때?
말이 안 나와?
어우, 되게 개운해요.
그죠?
그리고,
정말 맛이 착하지.
그리고 적당하게 이 저 고춧가루에서 그 칼칼한 맛이 느껴지는 게, 예.
고춧가루가요. 다 고춧가루가 아니야.
<laughs> 예.
정말 그 색깔과 맛을 내면서 그냥 하늘을 찌르듯이 사납게 매우면 그건 우리 고춧가루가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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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요.
아우, 거기다가요.
예.
착하게 매워야
예.
오늘 중복이잖아요.
돼.
예, 예.
예.
뭐 해 드세요? 요렇게 삼겹살 딱 구우셔가지고 여기 위에다가 김치 이렇게 딱 얹어가지고 요거 가족끼리 오순도순 앉아가지고 요거 드시면 이게 또 더위 탈출.
예. 예. 예.
예,
그렇죠.
아유, 요렇게,
그죠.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예.
예.
네.
요렇게 해서.
요렇게요. 근데 이 깐깐 송도순의 이 자연밥쌈 김치가 정말 자연 김치야.
예. 예.
얘, 근데 이걸 먹어보고 나서 내가 어머 나는 왜 이렇게 김치를 잘하지? <laughs> 제가 그랬거든요. 근데 어, 올라 올라가니까 장금이도 이런 식으로 했더라고요.
음. 아우, 진짜 너무 맛있다.
그죠? 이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한 김치라서 자연밥상 김치야.
음. 요게 또, 그, <clears throat> 돼지고기에 약간 이 느끼함까지 그냥 싹 잡아주는 게요.
그죠?
너무 맛있네요.
착하게
네.
예.
잡아주는. 그리고요, 이거요, 김치 국물 한 방울도 어머니 버리지 마세요.
예. 예.
마지막 국물까지 다 드세요.
음.
예.
요렇게 해가지고 날 더울 때는요, 김치 쫑쫑 썰어놓고 묵국수.
예.
요거 하면은 또 한 끼 해결 딱 되니까 요렇게만 해가지고 또 한 끼 또 딱 드시면은 이게 또 별미예요.
예. 예.
예.
아, 진짜 시원하게. 요것도 좀 한번
네.
<laughs> 한번 드셔보세요.
먹어볼까요, 그러면? 예, 예.
예.
아, 진짜 오늘 예, 사실 저는 김치, 예.
이거 보시면 생일 났다.
아유, 예.
날 났다. 날 났다. 예. 날 났다. 이거 그렇게 하고 묵국수, 묵국수가 그렇게 좋대요.
김치에다가 그냥, 음.
요즘 날씬이들이 그렇게 묵국수를 먹더라. 국물 한번 마셔봐봐. 이게요, 정말 김치말이를 여름에 먹는 김치말이가 짱이야. 이게요, 베이스가 전부 자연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 맛이 나는 거예요.
아우. 여기다가 뭐 다른 거, 양념 같은 거 안 하시고, <laughs> 예.
음. 까불지 말라 그래. 까불지 말라.
아, 진짜 개운해요.
그냥 내추럴하게.
네.
음.
예. 그죠?
되게 매콤하고, 예.
그리고요, 김치전 하나를 해 먹어도 빈대떡이나 부쳐 먹지 전에 장마철에 김치전을 부쳐 먹으면요, 그 김치전 맛이 아주 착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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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쌍스럽지가 않고.
자, 지금, 아, 저희 지금 초반부터 지금 많은 분들 들어오시는데, 여러분 오늘 포기김치가 구 킬로그램입니다. 음. 여기 열무김치가 또 이 킬로그램니까 가격도 진짜, 예, 십일 킬로그램가 가격 비교해보세요.
십일.
삼만 구천팔백십 원밖에 오늘 되지 않습니다.
예, 가격이 너무 미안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그죠?
가격 이렇게 맞추는데 되게 힘들었대요.
예.
자, 오늘 시간 길지 않습니다. 이십 분 남았으니까요. 보셨을 때 얼른 가져가세요. 최대한 빠른 배송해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김치가 좋아. 아싸아싸 김치가 좋아. 김치 김치 짜짜 많이 많이 짜짜. 그래도 난 김치가 좋아, 새콤달콤 김치가 좋아, 김치 김치 짜짜.
네, 자, 이제 시간 십구 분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우, 김치 진짜.
깜짝 놀랐죠?
아니, 근데 아시는 것 같아요.
아니요. 그러니까 가, 다른 거 없더라고요.
예. 예.
물론 아우, 저 재료를 어떻게 밥을 만들까 반찬을 만들까 해도 정말 요리사들이 마, 맛있게 만들어내잖아요.
예. 그쵸, 그쵸.
근데 엄마들은 재료가 껄쩍지근하면 절대 안 만들면 다 버려.
네. <laughs> 그쵸, 그쵸.
그런데요, 제가 이름도 깐깐인데 얼마나 재료를 잘 골랐겠어요.
예.
저는요, 사람들이 아유 그냥 배추는 고냉지 배추라고.
네.
고냉지 중에서도 고냉지로 해야 돼요.
어, 그렇죠.
그게 다 고냉지라고 해서 개색 가쟁에 있는 것들은 맛없어.
이제 고랭지 백주. 아, 예, 예.
찌려, 찌린 건 정말 제대로 고소하게 나는 건 가운데 탁 박혀 있는 그걸로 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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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리고 또 이제 양념이, 또 이제 김치는 또 이제 양념이
네. 그죠?
네.
중요하잖아요. 예.
아니, 저희가요, 저희 친정엄마는 사과를 갈아서 넣으셨고, 저희 어머니의 어머니는 사과를 쑥떡쑥떡 썰어가지고
네. 네.
통째, 예.
속박지처럼 넣으셨는데, 그거를 저희가 접목을 했어요.
오, 예. 오, 예.
같이.
그래서 들어있는 사과 쑥떡쑥떡한 것도 한 입 탁 먹어보시면, 잡숴보시면,
네. 어, 맛있더라고요.
예.
이게 또 상큼해요.
근데 맛에는 사과가 외교관인 것 같아요.
예. 네. 네.
어떤 맛이든지 고급스럽게.
아. 네.
사실 우리나라 사과가, 사과가 세계적으로 짱 아니에요?
아, 이거 유명하죠.
근데 이게 이 과일로 단맛을 내는 게 내가 한 것도 아니고 우리 시어머니가 한 것도 아니고 우리 친정엄마가 한 것도 아니고 장금이 아줌마가 옛날에 한 거더라고요.
예. <laughs> 아, 그래요?
예.
자, 이 안에 또 이제 백 퍼센트 우리 농산물로 해서 만든, 아, 깐깐 송도순 며느리 김치. 여러분 이거 한번 드셔보시면은요.
깜짝 놀라실걸요?
그래, 예, 나 앞으로 저 이제 내가 먹어야 될 김치 이제 골랐다.
어. 그죠?
예, 요거 딱 생각 드실 겁니다.
그죠? 요거 어디 갔다 이제 왔어.
예.
이걸 왜 지금, 지금 했어?
그러니까.
송도순이요.
예.
바빴어요.
네.
여태까지. <laughs> 바빴어요.
<laughs> 예.
근데 요즘 제가 이제 나이 들면서, 아, 우리 며느리가 프로구나.
네.
내가 프로는 암만 며느리, 딸이 아닌, 딸이 이쁘잖아. 면, 그래도 며느리라도 박수를 쳐줄 건 쳐줘야 되겠구나 해서 이게 김치가 나온 거거든요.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런데 이게 소문이 나서 홈앤쇼핑에서 연락이 왔어.
네. 네. 음, 예.
그래가지고 내가 더 바빠요. 이 배추 사러 다니느라고.
아니, 진짜, 그리고 이게 저는 요런 재료에 또 이렇게 맛있게 만든 김치가, 또 김치는 우리 주부님들은 가격 비교도 어느 정도 하시거든요.
네. 그죠, 그죠, 그죠.
네.
근데 삼만 구천팔백십 원이라는, 그러니까 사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이 십일 킬로그램이나 이거 저 주셔도 되는 겁니까?
그죠. 아이, 깜짝이야.
<laughs> 예.
많이 드릴 테니까요.
예.
맛있게 잡수시고 이 더위 탈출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의 시간 십육 분. 오늘 시간이 길지 않아서 저희도 계속 아쉽다, 아쉽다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방송 보여드릴 때, 자, 지금 주문하시는 게 배송도 제일 빠르니까요.
아, 그러네요. 네.
십육 분 안에 들어오셔서 십일 킬로그램 삼만 구천 원대 요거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얼른 가져가십시오.
Let's go just disco. Let's go just disco. 넌 예뻐 예뻐 볼터치 아이샤도우 넌 눈에 띄게 멋진 스타일 판타스틱 그 누가 봐도 완벽한 결근사해. 아 bling bling 오늘 나는 슈퍼스타.
눈부셔 찌릿찌릿 샤리 짜릿짜릿 날 부르는 소리
네, 자, 지금 이제 십육 분 정도 남아있는데, 사실 그래요.
예.
아무리 아무리 목수의 스킬이 좋아도요, 아, 좋은 나무가 있어야 또 이제 좋은 가구가 만들어지는 것처럼, 아, 정말 아무리 깐깐하시고 아무리 요리를 잘하셔도 일단 재료가 좋아야 되잖아요.
네. 그쵸. 예. 근데요, 재료가 어디 뭐 고냉지 배추가 좋다.
예. 네. 네.
그렇지 않더라고요.
예.
그 중에서 또 골라야 되는 게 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걸 하, 제가 하나 그냥 아무거나 잘랐거든요.
네.
요렇게 속이 촘촘히 이렇게 박혀야 우리가 왜 배추 뜯어서 먹으면 어머, 고소해.
오. 네. 달다. <laughs> 예.
지리지 않아.
오.
배추가요, 잘못 싸면 지려서 맛이 안 나거든요.
예. 예. 예.
이 모든 거는 제가 정말 깐깐해 열다섯 번 더 깐깐해가지고 난리를 쳤고요.
예. 네. 어, 그래야 돼요.
그리고 어, 이 깐깐 송도순의 자연밥상 김치가 뭐가 하나 무슨 김치가 다르지?
예. 네.
사과가 베이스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양념을 할 때 이걸 갈아서 넣고 그다음에 우리 친정엄마는 이걸 통째로 박았거든요.
예. 네. 예, 예.
근데 얘가 뭘 통째로 박아요? 썰어서 넣죠.
오.
이래가지고 해보니까 어머나 이 무슨 김치가 이렇게 상큼하고 개운하고 왜 씹어 먹고 나서 왜 상큼 개운다 이런 그 메아리 같은 맛 있잖아요.
예. 예. <laughs> 네. 예, 예.
그 맛이 나서 이렇게 하기 시작했는데 드셔보신 모든 분들이 박수를 치셨는데 홈앤쇼핑에서 연락이 왔어요.
어, 그렇군요. 예. 예. 네. 오, 예.
송도순 보고 여기 와서
네.
네.
김치를 해보라고.
그렇죠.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이 김치거든요.
요, 예, 예.
네, 요거 해가지고 안에 한번 딱 보여드리면
예, 해봐.
네.
저희는 요렇게 한번 잘라가지고 안에를
음, 속을.
보세요.
한번 얼마나 빡빡하게 요렇게 넣는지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야.
이게요, 이렇게 속 쳐서 넣기 어려워요.
보여주, 요렇게.
오, 야.
이거 사람 손 하나하나가 이렇게 넣는 게, 그러니까 내가
그렇죠. 예.
요렇게.
예.
이거는 감독은 내 잘하잖아.
아, 그렇죠. 감독을.
<laughs> 감독, 감독을 이렇게 하고 그러는데 요 국물 하나까지 절대 버리지 마세요.
감독을 아주 깐깐하게 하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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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걸 밥 비벼서라도 먹으세요. 이거는 정말 난 법으로 봐갔으면 좋겠어.
예.
못 버리게.
<laughs> 아니, 예.
아니 진짜 제가요, 어떤 김치를 먹어도 내 김치가 제일 맛있어.
네.
음.
그니까, 이게 김치, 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도요, 맛보면 다 다르잖아요.
예. 예. 그쵸.
근데 이게 진짜 김치는 더 기본이 중요하고 원칙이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이 김치가 착한 맛이라는 거예요.
예. 네.
어머니 왜 사서 우리가 저도 먹어봤습니다.
예.
먹으면 이렇게 막, 어, 이렇게 해가지고 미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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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있죠.
예. <laughs> 예. 네.
자, 어머니 개봉하겠습니다.
예.
오, 미치면 안 돼.
네.
자, 여러분 이거 저 포기김치가 오늘 구 킬로그램이고 열무김치가 이 킬로그램이에요.
예. 보세요.
예.
이렇게 딱 여시면 저희가 위에다가 이렇게 아이스팩 딱 넣어서 보내드리고 그런 다음에 포기김치 먼저 한번 이렇게 딱 보시면 아니 김치 얼마나 줘요 하셨던 분들은 요거 보시면 진짜 깜짝 놀라실 텐데
네. 네. 예. 네. 예. 네.
너무 미안하게 많다 이러실 거예요.
보세요. 일단
보세요.
야, 아, 진짜 이렇게 저 사과가 진짜 막 다,
양념이 네,
예.
예, 올라와 있네요.
요렇게 요렇게 요것도 한번 잡숴보시면 요것도 너무 맛있고 일단 얼마나 들어있는지도 중요하잖아요.
예. 예. 네. 네.
이렇게 해서 자
어우.
그렇죠.
하나.
야, 이게 저 구 킬로그램인데, 야,
맛있는 걸 많이. 예. 그렇죠. 그래서
네네, 이렇게.
예.
합이 오늘 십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대 가격이에요.
예. 아, 이거 진짜
예.
둘.
가격이 저도 사실 보고서 이 가격이 이게 저 맞나?
놀랬지?
<laughs> 여러
네.
이렇게 해도 되나?
번 봤다니까요.
이렇게.
네.
예. 내가 글쎄 얘 보고서 보니까 얘 이러다가 집
셋.
네.
팔아먹겠다 너 이랬어요.
오.
<laughs> 정말.
<laughs> 아니, 깐깐하게 관리 감독을 하셨는데 어떻게 며느님이 저 일은 잘하시죠?
예. 근데 아, 예. 막 퍼도 돼. 얘가 막 퍼줘요.
<laughs> 막 보죠.
그리고요, 이게 제가 사실 제가 방송을 오십삼 년 한 사람이에요.
네. 예. 예.
근데 마지막에 내가 김치 이 브랜드를 만들어가지고 망실당할 일은 없잖아요.
네네. 예. 예. 아유, 그럼요, 그럼요.
아마 드셔보시면 아, 역시 송도순이 개운하고 상큼하게 정말 정직한 김치를 집밥 맛으로 한다 아마 이러실 거예요.
예. 네. 네. 예. 오, 오. 이게 진짜 김치가 진짜 드셔보시면은요, 이게
네.
네.
칼칼하면서도 진짜 깔끔한 개운함이 있어요.
그죠?
음.
그리고 김치가 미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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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얼얼얼 이런 김치가 아니라는 거.
있더라고요. 예, 예. 오, 예, 예, 예.
예.
거기에다가 저희가 오늘 열무 얘 같이 드리잖아요.
네, 열무. 네.
얘는 그냥 밥만 하셔가지고
정말 맛있어.
네.
밥 비벼 먹으면 그것도 또 환상인데
그쵸?
네.
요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요렇게 많이 요렇게 해서 드리니까 요거 한번 보세요.
네. 예. 오, 야.
요렇게.
그죠?
이 열무가 또 이제 먹고 나면 또 시원해요.
근데, 그쵸.
예.
아삭거리는 이 열무가요.
야삭아삭하고, 예.
이게 열무가 씻을 때 고생했으면 이 아삭거리지 않아요.
네. 어, 그래요?
풋내 나고. 근데 얘를 색시다르시 살살살살살 했기 때문에 요 맛이 나는 거예요.
오. <laughs> 네. 예. 아, 역시나 그것도 이제 저 이제 관리 감독 또 이제 하시고.
예. 내가, 예, 나 없으면 못해. 예, 예.
그러니까 참 뭐 힘들어도요. 사실 여러분이 드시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죠? 예. 음.
예.
그리고요, 사실 김치 맛있으면 반찬 필요 없어.
네. 네. 예.
예.
아, 그럼요.
한번 진짜 먹어봐봐.
예.
예.
자, 이렇게 밥을 딱 퍼서 김치 하나만 좀.
퍼서 김치를 하나 내가 주면, 어머나 세상에, 어쩌면, 아니, 선생님 왜 김치를 지금 했어요?
예. 예. 네.
이런 애가 많더라고요.
<laughs> 예.
예.
그래.
나도. 아니, 왜 그렇게 잘하면서 가만히 있었어?
아니, 예. 그러니까 왜, 왜 이 정도 맛인데?
내가요, 옛날에 잘하는데 사람들 보고 내가 못한다 그랬어. 왜 그러냐면 자꾸 해달라고 그러니까 나 바빠 죽겠는데 못하겠더라고. 어때?
하나만 더.
난 정말, 하나만 더.
와우. 음.
나는 정말 이 김치 하면서 내가 난 잘난 척 해도 되겠다 싶어.
음.
그지? 그리고 이게요, 먹으면서 그 사과 베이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첫 맛부터 끝맛까지 좋아.
음.
그지?
아, 진짜 많이 맵지도 않고
예.
살짝 매콤한데요.
예.
되게 개운해요, 진짜.
착하지? 그지?
이게, 음.
이게 개운하고 상쾌한 맛이라는 거예요. 예.
그렇네요, 정말.
이게 가벼운 맛.
음.
왜 김치가, 왜 우리 뭘 먹고, 어우, 미쳐, 미쳐.
음. 네.
미치면 안 돼요.
음.
미치는 맛은 안 돼.
그리고 배추가요, 이게 씹히는 맛이 다네요.
예. 음. 그지?
아, 배추가 맛있어요.
그쵸? 이거는 제가 강원도를 <laughs> 정말 누볐어요.
예. 예. <clears throat> 예.
내가 샌들이 두 개나 다 떨어졌어. 그거 돌아다녀가지고.
오.
요즘 내가 방송을 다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발품을 팔으셔야 돼요.
그래요.
예.
오늘
이게, 음.
예.
복날인데 아마 아우 나 뭐 해 먹어야 되나 이러셨던 주부님들은 이렇게 그냥 삼겹살만 딱 구우셔가지고
예. 예.
맞아요.
이런 것도 새김치에 먹으면 또 너무 맛있거든요.
그죠?
그죠. 예.
이렇게 또 지글지글 하셔가지고 온 가족 딱 둘러 앉아가지고 예, 요거
예. 응. 아, 이거 맛있겠다.
그쵸? 양념이 많이 들어간 걸 먹는 게
요렇게
아, 양념 딱 많이 들어가 있는 거.
맛있어. 예.
요렇게
예.
그죠?
아, 이거 하나 좀 먹어봐야지.
그 양념에 그 볼구스름한 그 맛이 다 사과 베이스이기 때문에 맛이 착하다는 거지.
음.
그리고 맛이 미치지 않는다는 거죠. 그죠?
아우.
맛이 사납지 않다는 거. 내 말 알아듣겠지?
안 나와요. 그죠? 예, 예.
저는요, 제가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어.
진짜, 음. 저 김치 있잖아요.
예.
저는 사실 남의 집 김치를 잘 못 먹는 스타일이었어요.
어, 착한 아들이네.
근데, 아, 왜냐, 그죠?
엄마 김치만 먹고.
엄마 그 김치에 그냥 딱 길들여져 있으니까.
그죠? 맞아.
근데, 그죠, 그죠.
김치는 우리 엄마께 최고야. 예.
근데, 요거 딱 집에 들고 왔는데, 요건 진짜 제 입맛에 딱 맞는 거예요.
그죠? 예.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장금이 레시피라서 그래요.
네. 네. 음.
예.
요렇게 고기 드셨으면 그냥 요새 또 김치말이 국수 요새 날 더우니까 요렇게 그냥 국물에다가 육수만 딱 넣으시고 김치 넣으시고 그냥 요렇게 김가루만 딱 얹어가지고 참기름 한 방울 딱 뿌리시잖아요?
예. 예. 야. 예.
그러면 또 이게 한 끼 식사 끝이에요.
이거 진짜 김치가 맛있어야 돼요, 이거는.
그쵸? 예.
네.
예.
이거는 김치가 맛없으면 이거 딴 거 없어.
예. 예. 예.
국물만 먹어봐봐.
오, 예.
국물만 먹어보면 이 맛을 알 수 있을 거야.
<laughs> 오늘 저 진짜 개 탔습니다.
예. 난리지.
예.
게 탔어요.
예.
송도순 잘 만났어요. 예.
아유, 예, 고맙습니다.
김치는요, 제가 정말 얼마나 많은 김치를 먹어봤겠어요.
예.
방송하는 동안에.
예.
근데 내가 한 김치가 나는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근데 제가 입을 꼭 다물고 가만히 있은 이유는 자꾸 이 사람 저 사람 달라니까 내 정신.
음.